김순겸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셔서 날마다 지켜 인도하시고 한 주간 동안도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안식을 맞이해서 주님 제단에 달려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하오니 주님 말씀으로 인도하여 성령으로 충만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2월 한 달은 영과 진리로 새롭게 참된 교회를 만들어간다고 말씀하신 계획처럼 우리들 주님 영과 진리로 성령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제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영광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있는 모든 환자나 이제 집에서 요양하는 환자들 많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그의 능력 따라 하나님 제단 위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한 모습 안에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믿음으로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제단 귀한 세대들, 젊은 세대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부모들이 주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이 주님 제단에 달려나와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찬양대 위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곡조 있는 기도를 올릴 때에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은혜 가운데 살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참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부족한 저들 주님 섬김의 자세로 우리들 생활할 수 있는 믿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자세로 하나님 제단 위에서 바르게 무릎 꿇고 주님의 영광된 삶 속에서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시간 귀한 사자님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위에 우리들 마음 열어놓고 하나님 말씀 받아들여서 그 말씀대로 한동안 생활할 때에 온전히 기도와 성령으로 뜨겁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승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한 사자님 더욱더 강하게 붙잡아 인도하시고 주님 제단 위에서 날마다 기도하실 때에 온전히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게 허락하시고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악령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이 주관하셔서 주님 제단이 온 세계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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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